안녕하세요. 저 26년 이제 경영지도사 대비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일단은 뭐 1차 경영학이랑요. 경영지도사가 이제 어떤 시험인지에 대한 설명들, 그다음에 요 경영학에 대해서 출제 경향이랑요, 이제 어떻게 이제 준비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이제 크게 요 목차는 세 가지예요. 경영지도사 시험이 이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저희가 이제 한번 확인하는 거하고요. 특히나 이제 경영학 부분들 관련해서 출제 경향이요. 경영학은 어떻게 보면 참 쉽고 어떻게 보면은 참 좀 어렵지는 않은데요. 좀 약간 귀찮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요. 이제 주요 출제 영역이랑 그다음에 출제 경향, 그다음에 그런 약간 귀찮은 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준비할지에 대한 학습 팁, 이렇게 이런 것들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뭐 잘 아시겠지만 중소기업 경영 문제에 대해서 어떤 컨설팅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경영지도사의 역할이고, 이거에 대해서 어떤 라이센스를 주는 그러한 요 자격 과정입니다. 그래서 국가 전문 자격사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컨설팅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으시면 좋으시고, 그다음에 취업이나 이런 걸 준비하시는 분들 보면요, 요 경영지도사 요 자격증에 대해서 요 우대하는 기업들도 금융권 쪽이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취득하시면 당연히 좋으십니다. 자, 경영지도사 시험 보시면요, 응시 자격은 제한 없고요. 요 과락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100점 중에 모든 과목이 40점 이상이고, 요 평균 어떤 점수가 60점 이상입니다. 그래서 1차, 2차가 있고요. 1차 시험은 다 객관식 시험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2차 시험은 전부 다 이제 주관식 시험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뭐 제가 여러 다른 과목들도 한번 좀 보면요, 그냥 1차 시험이 좀 쉬운 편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1차 시험에 대한 합격률이 조금 높은 편이에요. 한 40%. 뭐 어떨 때는 뭐 40%보다 좀 높고, 어떨 때는 요 40%보다 조금 낮고, 요렇게 이제 진행돼요. 2차 시험은 생각보다 이게 높지가 않아요. 한 25% 정도 내외로 요 합격률이 돼 있어요. 아무래도 이게 주관식이다 보니까요, 이제 좀 그런 성향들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1차 시험은 총 5과목이에요. 이제 중소기업 관계법령, 회계학, 경영학, 기업진단론, 조사방법론. 이 중소기업 관계법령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사실상 이제 여러분들이 법을 조금 이해하시면서 공부하시면 되고요. 보시면 요 회계학, 그 다음에 요 기업진단론, 경영학, 요 세 개가 약간 좀 비슷해요. 물론 요 회계학은 별도로 떼내면 조금 이제 다른 성격을 갖고 있지만, 요 기업 진단론이라는 건요, 요 회계학에 굉장히 많은 어떤 툴, 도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업 진단은 제가 뭐 하나로 설명드리면 이 경영학이랑 회계학을 약간 좀 섞어놓은 약간 그런 부분들이 꽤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가지고요. 기업 진단론 부분들은 이제 다른 과목들하고 좀 겹쳐서 학습하시기가 좀 수월하세요. 그다음에 조사방법론. 그다음에 영어도 과거에는 이제 봤지만 이제 공인어학 성적으로 대체합니다. 원래는 이제 과목당 50문제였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 문항수가 최근에 이제 바뀌면서요, 25문항, 그다음에 오지선다. 그래서 5개의 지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문제수 대비 시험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빨리 푸는 연습이 조금 필요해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시험 앞두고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차 시험은 여러분들이 어떤 분야를 선택해요. 그래서 뭐 나는 인사 쪽이다, 나는 뭐 재무 쪽이다, 생산 쪽이다, 마케팅 쪽이다. 그래서 요 선택하는 분야에 맞춰 가지고 거기 해당 과목들이 있어요. 전부 다 이제 주관식으로 출제되고요. 이제 논술형, 뭐 약술형이라고 했는데, 쉽게 보면 이제 주관식으로 큰 문제가 두 문제, 그다음에 조금 자잘한 간단한 문제들이 한 이제 네 문제, 이렇게 해서 총 6문제가 출제가 돼요. 주관식이다 보니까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아, 나는 조금 정답을 제대로 썼는데 조금 생각보다 점수가 좀 덜 나오거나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아무래도 출제자께서 뭐 여러 가지를 이제 고려해서 채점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경영학 보시면요, 경영학은 상당히 범위가 넓어요. 그래서 주로 이제 출제되는 데를 보시면 경영 일반, 그다음에 경영 전략, 조직하고 인사. 사실 보시면 이 경영 일반하고요, 우리가 이제 조직 인사는 또 겹치는 부분들이 많아요. 사실상 요 1번하고 3번이 이제 우리가 뭐 인사나 조직으로 볼 수 있는데, 넓게 보면요, 이게 한 절반 정도 차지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경영 전략 부분들이고요. 그다음에 마케팅, 그다음에 뭐 생산, 재무, 이제 IT라는 건 이제 정보 시스템이죠. 그런 것까지 해가지고 요런 비율이라서 첫 번째 굉장히 범위가 넓어요. 그래서 넓은 범위를 전부 다 커버하기에는요, 수험의 어떤 그 공부량이 너무 많아요. 제가 생각하는 어떤 수험에 대한 대비는요, 적정하게 예를 들어 60점 이상 정도에 합격한다.
그러면 뭐 굳이 100점 맞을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게 이제 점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메리트가 있다면 당연히 이제 고득점이 중요하지만 어떤 점수 이상을 받는 게 필요한다면 제 생각에는 그냥 그 점수 이상 받으시면 되고, 실제 이제 필드에 나가셔서 업무 하실 때 어차피 요 시험 보시더라도 모든 내용을 내가 완전하게 다 숙지하기는 좀 어려워요. 필드에 나가서 업무 하실 때 그때그때 이제 필요하신 거는 그때그때 이제 관련 서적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추가로 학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다양해요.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좀 특징이요. 과거에 이제 50문제 나올 때는요, 이 단답형 문제들도 꽤 많았어요. 굉장히 좀 쉬운 편이었는데요. 이제 25문제로 문제가 이제 조정되다 보니까요, 난이도가 제가 봤을 때 좀 상승했어요. 요거는 경영학뿐만이 아니라요, 1차 시험에 어떤 대부분의 어떤 적용되는 그런 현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난이도가 상승했다는 건요, 지엽적인 문제 출제 빈도가 좀 증가했다는 거죠. 전통적으로 많이 나오는 어떤 주제나 어떤 기출 형태가 있었는데요. 그런 것도 계속 나오긴 하지만 지엽적인 거, 지엽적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경영학이라는 범위가 막 이렇게 넓어요. 또 넓은 이유 중에 하나가 경영학에 대해서는 이제 같은 현상에 대해서 다르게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약간 좀 A라는 학자는 학자의 말에 따르면 얘는 좀 틀린 것 같은데, B라는 학자의 말하면 같은 현상에 대해서도 좀 맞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약간 우리가 회색지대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지엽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출제가 되고요. 그다음에 일반적인 경영학 교재에서 우리가 말하는 이제 경영학 교재라면 대학교 수업 시간에 배우는 그런 이제 교재를 중심으로 말씀드리면 거기서 주로 안 다루는 내용들 혹은 내용이 있지만 보통 이제 학교 교수님들이 수업 시간에 그냥 스킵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출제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지엽적인 문제예요. 자, 그러면 나 이런 지엽적인 문제도 다 맞춰야지? 그렇게 하는 거는 저는 낭비라고 생각해요. 어차피 시험이라는 거는 우리가 인풋 대비 아웃풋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지엽적인 문제는요, 기출문제로 커버하시면 돼요. 지엽적인 문제는 그때그때 나올 때마다 그거를 그냥 확인하시면 되고, 이런 지엽적인 문제를 내가 다 알아야지, 사실 이런 거는 정말 우리가 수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효율적인 방법은 아니에요. 그럼 계산 문제가 편차가 있지만 보통 두 문제가 출제돼요. 그래서 좀 재무 쪽 문제가 있는데요. 이제 어떤 경우에는 좀 어렵고, 어렵다는 이제 전제 조건이 어떤 우리 재무관리에 대해서 이제 학습하지 않은, 왜냐면 나는 2차 때 요 재무 쪽이 아니라 뭐 마케팅이나 인사나 아니면 생산 쪽으로 이제 방향을 잡으시는 분들은 사실 재무나 회계 공부를 이렇게 많이 하실 필요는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재무 관련된 문제들 혹은 회계학 관련된 문제들이 가끔씩 이렇게 계산 문제로 출제가 돼요. 그게 한 빈도가 두 문제 정도 출제되는데, 어떤 경우에는 베이스, 전공 지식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데 전공 지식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쉬운 문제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이 정도 출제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지엽적인 문제 역시 오답 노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왜냐면 이런 지엽적인 문제는요, 여러분들이 학습하시는 교재에도 안 나와 있을 가능성이 커요. 대신 과거 기출문제에는 이런 문제들이 나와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엽적인 문제들은 오답 노트를 여러분들이 통해서 정리하시고, 요 재무에서 물어보는, 물론 범위가 엄청 넓은데요. 이거를 세세하게 다 물어보기에는 너무 또 지엽적이기 때문에 주로 이제 물어보는 재무 쪽에서는 물어보는 어떤 범위가 좀 정해져 있는 편이에요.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별도로 오답 노트를 통해서 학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보시면 경영학에서는요, 요 이론을 만든 학자하고요, 그 이론을 같이 좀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어요. 사실 뭐 어떤 이론을 누가 만든지는 뭐 제 개인적으로는 그게 뭐가 중요해 <laughs> 그럴 수 있지만, 시험에서는 그렇게 이제 시험이 예전부터 쭉 출제가 돼 있어요. 어떤 이론을 얘기하고 그 이론에 매칭되는 사람. 그러니까 어떤 보기가 있으면요, 쭉 설명을 해요. 이 이론에 대해서, 이 이론 자체는 맞아. 근데 보면은 중간에 어떤 다른 사람 이름을 넣으면서 오답을 유도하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요. 경영 이론하고 그 이론을 만든 학자 이름을 같이 좀 매칭하셔가지고 암기하셔야 되고요. 또 이제 중요한 게 이거죠. 용어. 보면 이게 우리가 이제 개념적으로는 정말 어떤 경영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식 자체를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근데 용어들을요, 어떤 부연 설명 없이 뚝 용어가 나와요. 그런 용어에 대해서는 참 어렵죠. 왜냐면 내가 그 용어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처음 보는 용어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거는 보자마자 아, 찍어야겠다, 내가 모르겠다, 이렇게 딱 구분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용어에 대해서 이제 같이 반복하시면서 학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사람 이름, 그다음에 용어, 요 부분들을 이제 오답 노트나 어쩌면 이제 그 교재에 있는 내용들을 확인하시면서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다음에 공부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이미 많은 부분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요, 얘가 제일 중요해요. 기출문제. 왜 기출문제가 중요하냐면요, 과거의 시험들을 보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시점을 나눌게요. 이게 이제 현재예요. 현재고, 그다음에 1년 전, 그다음에 뭐 2년 전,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매년 이제 시험을 보기 때문에 시험 문제가 공개돼요. 그러면은 매 시험을 보면요, 과거에 나왔던 굉장히 유사한 개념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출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출문제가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제 교재에서 커버하지 못하는 이론들, 그거는 이제 기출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같이 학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출문제도요, 막 10년치 이런 것들은 약간 시험 트렌드가 조금 좀 벗어났어요. 그래서 최근 5개년 기출풀이를요, 여러분들이 자주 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돼요. 그리고 특히나 경영 일반이랑 조직은요, 어떤 내용들이냐면 좀 역사적인 내용들이 나와요. 역사적인 내용이 뭐냐면, 처음에 이제 경영학이 어떻게 발전됐고, 그 이후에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처음에 어떤 이론이 나오면 이 이론이 이제 완전 무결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 이론에 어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그러면 이 단점을 보완하는 그 후속 이론이 또 나와요. 그럼 역시 이 후속 이론도 장점, 단점이 있어요. 그걸 또 보완하는 거, 또 add하는 거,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이론이 보완, 발전하면서 전개가 돼요. 요게 이제 시대별로 딱딱 나눠져요, 이 순서들이. 그래서 그런 큰 어떤 이론의 흐름, 특히 경영 일반하고 조직, 이게 이제 전체 보면 한 50% 가까이 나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구체적인 내용을 모르더라도요, 그 흐름을 보면요, 선지를 보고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정답을 고르실 수 있어요. 용어는 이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요, 용어를 나열하고, 그러니까 개념 다음 중 이거에 대한 것은 용어 자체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그 용어를 모르면 틀리기 때문에 용어 꼭 같이 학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계속 반복은요, 기출문제 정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한 번 보시지 마시고요, 여러 번 반복하셔가지고 내 걸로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미 좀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본문에서 다 다루고 싶은데요. 본문에서 이런 경향을 다 다루면요, 페이지가 지금보다 한 두세 배는 넓어져요. 근데 우리가 이제 1차 시험에서 이제 25개에 해당하는 문제, 그것도 다도 아니고 그걸 맞자고 몇백, 막 700페이지, 800페이지 이런 교재로 공부하는 건 굉장히 저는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이 본문에서 다루지 않은 혹은 나와 있지 않는 이론과 개념은요, 일단은 빈출 주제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끔 가다가 시험에 출제돼요. 당연히 빈출 주제면 교재 안에 본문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제들은요, 기출풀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충하시면 좋아요. 저는 이제 특히 경영지도사 시험 자체가 기출문제가 계속 반복되는 성향이 있어요. 그리고 약간 좀 이런 것도 있어요. 정말 엉뚱한 문제들, 그렇죠? 그런 문제들이 간혹 가다가 한 문제, 두 문제 정도 이제 출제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엉뚱한 문제들은 찍는다, 뭐 이런 생각으로 사실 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다 할지라도 합격하는 데는 저는 거의 지장이 없다고 봐요. 항상 우리가 마음에 들게요. 60점 이상, 40점, 그렇죠? 아이고, 아이고. <laughs> 40, 60, 최소 40에서 60. 그렇기 때문에요. 경영학은 제 생각에는 이제 지금 교재를 보시고 또 그다음에 대부분 그냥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렇다면 경영학에서는 저는 한 80점 정도는 대부분 이제 어떤 문제도 푸시고 혹시나 강의도 들으셨으면 무리 없이 획득할 수 있는 점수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1차 시험 과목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어떤 고득점 과목으로 생각해도 괜찮은 그런 과목이고, 혹시나 이 경영 이론을 또 알게 되면요, 장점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필드에 나가가지고 경영지도사를 하려면 이제 고객을 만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고객한테 어떤 우리가 이제 무형의 어떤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잖아요. 무형의 컨설팅 서비스에서 제공할 때는요, 이 사람이 과연 많이 알고 있느냐, 이 지식을 이제 어떤 제공하는 서비스다 보니까요. 그러다 보니까요, 경영학을 조금 깊이 있게 이해했으면요, 여러분들이 어떤 고객과 만날 때요, 다양한 사례나 그런 경영의 이론적인 관점에서 고객의 문제를 좀 정형화하거나 프레임에 딱 만드는 그런 것들이 조금 유의미하게 가능해요. 그러면은 고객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신뢰를 얻을 수 있고, 어떤 문제를 회사가 갖고 있는 어떤 해결해야 될 이슈들을요, 정형하게 딱딱 구조화시키기 때문에요, 듣는 고객도 이해하기 편하고 문제 접근 방식도 쉬워요. 이건 이제 나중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컨설팅 하시게 되면 이제 그런 이제 구조화돼 가지고 문제를 이제 구조화시키는 방법도 당연히 이제 학습하시고, 그다음에 당연히 이제 필드에서 업무하시면서 이제 그런 것들은 체득하는데, 요 경영학을 조금 많이 하시면 잡다한 상식을 많이 알아가지고 그런 부분에서도 도움이 되니까요. 그리고 또 경영 자체가요, 좀 대부분 또 재미가 있어요. 재미없는 파트도 있지만 대부분 우리 실생활하고 또 연결되기 때문에 좀 재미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크게 지겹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상식을 크게 벗어나지도 않아 가지고요, 좀 고득점 할 수 있는 그런 과목으로 삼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고요. 저희 이제 본 강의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